자, 데쓰레이스. 오늘 제목을 한번 붙여봤습니다. 여러분, 데스레이스라고 여러분 최근에 개봉돼서 굉장히 인기를 끌었던 영화죠. 그래서 막 우리 스포츠카는 아니구나. 그래서 막 차들이 막 무장해서 총 갈기고 난리 났던 영화인데, 자, 이 제목을 왜 붙였느냐? 제가 여러분 10년 뒤, 10년 뒤면 몇 년이죠? 2011년이죠. 2021년이구나. 그때도 여러분 아마 우리 10년 뒤 학생들도 수능을 보고 있을지 모르겠어요. 제가 수능 선생이다 보니까 이렇습니다. 근데 오늘 제목은 한번 2022년 예상 수능 기출문제. 2020 예상이 아니라 2022년, 지금으로부터 10년 뒤에 수능 문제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수능 문제가 뭐냐? 다음 보기를 부도낸 순서대로 고르시오. 아주 해박한 겁니다. 자, 10년 뒤에 부도가 나 있다라는 거죠. 부도난 순서대로 강원도, 인천광역시, 전라남도, 용인시, 태백시. 차이점 볼까요? 네, 세 가지는 광역자치단체고 두 개는 기초자치단체입니다. 자, 우리 한번 죽음의 레이스를 한번, 우리 여러분 맨날 그러잖아요. 지방자치단체장 이 문제다 문제다 그러는데 실제로 제가 생각을 해도 그래요. 언젠가는 이거는 터질 수밖에 없는 문제고, 사실 이런 경제적인 영역이 정치적 영역과 연계가 분리될 수는 없는 곳이거든요. 한번 우리 알지만, 관심 있고 거기 사신 분들 알겠지만, 한번 이게 얼마나 어처구니 없고 도대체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는지, 우리가 정말 이게 21세기 대한민국이란 나라에서 정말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는 건지, 이 사실 한번 그러고서 아무도 사실 정말 책임지는 사람 없거든요. 한번 우리 정체를 한번 쫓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넘버 1, 강원도. 강원도 하면 제가 먼저 뭐가 떠오르세요? 아, 저는 강원도 이미지가 딱 보면 알프스랑 스위스 알프스하고 너무 똑같은 것 같아요. 너무. 아시아의 알프스 아니겠어요? 아시아의 알프스? 아시아의 알프스, 아시아의 알펜시아. 그래서 여러분 이 이름 붙인 겁니다. 그래서 아시아의 알프스가 되는 건데, 아시아 알펜시아 리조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유명한 거죠. 벌써 이게 뭐가 문제냐면 총 공사비가 1조 7조예요. 1조하고 7천억이 들어간 겁니다. 근데 강원도 1년 예산이 2조거든요. 그러면은 1년 예산을 다 쏟아부은 공사예요. 그러면 서울시 1년 예산이 얼마입니까? 20조가 좀 넘거든요. 네. 우리 20조 들어간 공사가 하나 있었어요. 네, 4대강 사업입니다. 서울시가 4대강 사업하면 버텨냈겠어요? 못했겠죠, 여러분. 지금 국가가 4대강 사업해도 문제가 되는데 서울시에서 4대강 사업을 해서 어떻게 버텼겠습니까? 똑같아요. 그러면 하면 잘하자 이거야. 잘했어요. 골프장 졌어요. 잘했어요. 컨벤션 센터. 잘했어요. 콘서트홀. 나 골프 안 치는 건데, 나 컨벤션 안 하는데, 콘서트는 안 가는데, 워터파크 절대 안, 저는 절대 안 가는 곳만 다 졌습니다. 아름다운 곳이에요. 저는 절대 안 가는 곳인데, 제가 여기를 말씀드리는 게 골프 빌리지가 있습니다. 분양률이 20%대인데 이게 어떤 일이 벌어진 거냐면 이거거든요. 이 앞에 있는 거 골프 빌리지인데, 예, 이게 가격이 얼마냐면 제일 싼 게 19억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제일 비싼 게 얼마다? 37억입니다. 근데 이게 왜 문제냐? 아, 근데 이것만 봐도 이게 팔리겠어요? 아, 강원도에 30억짜리 그 골프 빌리지 살 사람이 대한민국에 몇 명이나 있겠습니까? 저도 안 삽니다. 아, 못 사는구나. <laughs> 잘못했어요, 여러분. 뭐다. <laughs> 좀 못 사요. <laughs> 자, 여러분 누가 대출해줘도 못 사요. 자, 어쨌든 이게 나오는 건데, 왜냐면 이게 19억짜리가 몇 평이냐면 80평이에요. 그럼 19억짜리가 80평이란 얘기는 뭐가 되냐면요, 평당 얼마다? 2,500만 원짜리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평당 2,500만 원이면 30평짜리잖아요. 7억 5천이에요. 강남 아파트입니다. 예? 강남 아파트. 여러분 같으면 7억 5천 있으면 똑같은 크기라 이거예요. 19억 있잖아요. 강남 아파트를 살래요? 저걸 살래요? 크기가 똑같단 말이에요. 19억 갖고 강남 아파트에 사시겠습니까? 똑같은 평수로 저 아름다운 알프스에 가서 사시겠습니까? 이걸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엄청난 분양률이죠. 이거 누가 분양했는지 담당하신 분은 표창 줘야 돼요. 20% 어떻게 분양했을까? 난 깜짝 놀라는 거예요. 박수! 이런 공무원이 있는 한 대한민국 발전합니다. 이걸 20%를 분양낼 수 있다면 이건 대단하신 분이에요. 이건. 공무원이 하셨는지 아니면 우리 여기서 하셨는지 모르지만 이거 분양 담당하신 분은 국가적인 차원에서 뭔가 이 혜택을 베풀고, 우린 지금 뭐 깔라고 그러는 게 아니라 칭찬해 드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대단하잖아요. 훌륭하신 분 아닙니까? 이걸 팔 수 있다는 게 20%나 팔았다니 2%는 난 못 팔 것 같은데. 그럼 37억짜리는 몇 평짜리냐? 몇 평짜리냐면 이게 제가 기억에 180평인가? 네, 180평짜리입니다. 이야, 대단하잖아요, 여러분. 평당 2,500만 원짜리. 그럼 여러분 이게 나오는 게 뭐가 되느냐? 여기는 거의 땅값이 뭐였겠습니까? 거의 없다고 봐야죠. 강남에 비교하면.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최고급 시설로 자재 깐 거죠. 한마디로 얘기해서. 그래도 쉽지 않을 거예요. 평당 공사비를 2,500을 갖다 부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뭐 거기다 막 바닥을 막 금, 여기 뭐 베르사유 궁전이야, 여기가? 어? 벽면을 금으로 장식하고 고우 고갱 작품이 걸려 있어야지 가야 돼. 그죠? 입구에 딱 들어가면 고흐 작품이 딱 걸려 있어야지. 예? 아니, 근데 고흐 작품이 훨씬 좀 비싸긴 하겠지만, 예? 아니면 습작이라도, 고흐가 초기에 썼던 습작이라도 붙어 있어야죠. 그것도 없는데. 자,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빚이 9천억이 나옵니다.
그럼 9천억이 어떻게 되냐? 간단합니다. 강원도민이 150만 명입니다. 네. 그러면 100만 명이 100만 원씩 하면 1조거든요. 쉽게 얘기하면 강원도민 한 분께서 70만 원씩 빚을 지고 있습니다. 네. 뭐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지만 어쨌든 빚이 9천억이에요. 매일 이자를 꼬박꼬박 1억씩 내고 계십니다. 자, 1번 우리 강원도 편. 결론은 뭐였죠? 대단하다. 이걸 20% 분양을 했다라는 건 정말 대단한 사람이다. 예. 물론 이거 사신 분들은 가슴이 아프겠죠. 그죠? 예. 근데 정말 이거 보통 여유가 있지 않으면 못 샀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이거 전재산 들여서 이걸 사신 분이야. 뭐 이제 지금은 뭐 가슴이 너무 아프겠지만, 하지만 이게 또 이거 우리 하는 게 또 우리나라 아니면 강원도 아니면 또 어떻게 이런 알펜시아를 보고 살 수 있겠어요. 그죠? 강원도에 살면서 저걸 보기만 한다는 것도 참 아름다운 일이죠. 그죠? 저렇게 큰 돈을 들여서 저런 아름다운 집을 볼 수 있다는 것도 또 굉장한 또 우리 예전 강원도지사님의 배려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예를 들어서 이거 하고 나서는 그 다음 도지사는 누가 되더라도 할 수 있는 여력이 없잖아요. 할 수 있는 여력이 발생하지 않는다. 한 방에 끝나는 거죠. 뒤치다꺼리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누가 되든지 간에 할 수 있는 영역이 없어지죠. 자, 두 번째 강원도 넘어가지 마십시다. 우리 인천. 인천은 너무 아름다운 곳이에요. <laughs> 저는 인천 가보면 웃으면 안 되는데 월미 은하레. 야, 저는 이 감동을 받았습니다. 저도 어렸을 때 기억납니다. 고등학교 1학년 때 월미도 가서 여학생 손잡고, 제가 왜 이러죠? <laughs> 가봅니다. 우리 옛날에 우리 서울이나 다 월미도 갔던 추억이 다 그 옛날에 저 고등학교 때 거기 가면 처음으로 왜 그 들어왔었거든요. 이렇게 휘잉휘잉 돌면서 이렇게 디스코 막 이렇게 추게하고 그러는 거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옆에 이렇게 하면 자, 어쨌든 <laughs> 월미도 손도 좀 잡고 뽀뽀하다 싸대기도 맞고. 자, 여러분 가보겠습니다. 저 선생님, 자, 죄송합니다. 제가 선생님 출신인데, 자, 여러분 어쨌든 <laughs> 이게 코미디인데, 이게 그냥, 아니 제가 말씀드린 건 그냥 이거 그냥 바닥에서 다녀도 되거든요. 그래서 원래 바닥에서 만들려고 그랬습니다. 근데 모 분께서 보시고, 모 분께서 보시고, 아니 하늘을 날아다니면 더 멋있잖아. 그래서 하늘로 올립니다. 그리고 은하라는 이름을 붙입니다. 저는요, 은하철도 999만 봤어도 이게 이 느낌이 딱 은하철도 메텔이 나와야죠. 메텔, 메텔, 메텔 처리 뭐 이런 거 나와야 되는데 기차는 어둠을 헤치고 밝아요. 일단 참 밝습니다. 근데 이거 여러분 835억 들여서 지은 겁니다. 중요한 거는 한 번도 운행된 적이 없습니다. 안정성 검사를 갖다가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한 번도 운행되지 못했고 앞으로도 운행되지 못할 겁니다.
어차피 은하철도 999도 운행된 적이 없습니다. 만화에서만 운행된 거지. 그 정신이 정확한 거죠. 야, 우리가 이름을 은하레일로 짓자. 은하철도 999 정신을 계승해서 우리가 메텔과 철수는 없지만 하지만 어차피 둘 다 공통점, 운행은 하지 않는다라는 놀라운 일을 만들어보자. 예. 그러나 이건 철거해야 됩니다. 그래서 한 1,100억 정도 가볍게 까먹는 거죠. 두 번째, 컨벤시아, 지금 인천은 어떤 상황이냐면요. 2014년 아시안게임을 갔다 했는데 주경기장이 아직 마련을 못했습니다. 가보시면 그래서 맨날 뭐 붙어 있습니까? 정부 보고 돈 내놔라. 그 얘기는 거꾸로 국비밖에 해결할 방법이 없어요. 원래 스스로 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우리가 왜 못해? 빚내서 하면 되지. 근데 빚을 안 줘요. <laughs> 빚을 안 줘요. 왜? 이미 너무 빚이 많아서 지방자치단체에서 지자체 채권을 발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 주경기장에 대한 계획이 없습니다. 그냥 이대로 가면은 역사상 놀라운 아시안게임이 벌어진 거죠. 주경기장 없는 아시아. 그러니까 굉장히 창조적인 거죠. 왜 아시안게임이란 게 꼭 주경기장이 필요한 건 아니거든요. 군데군데 여기 하자 이거죠. 일단 유치하고서 얼마나 알뜰살뜰하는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실제로 인천시는 하반기 필요 예산이 1조 2천억인데 현재 3,600억 확보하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방법은 없습니다. 정확히. 네. 정확히 국고지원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실질적으로 여러분 뭐다? 인천은 할 게 없습니다. 그래서 제도 이때도 말씀, 이것도 일단 잘 하셔야 돼요. 아름다운 곳이죠. 책임지시는 분 없으시죠. 네. 은하철도 999 정신을 계승한 곳 인천이다. 그 다음에 이제 가보죠. 여러분 한때 우리는 근데 사실 이 F1이라는 거는 엄청난 대회죠, 실제로. 세계 3대 스포츠라고 꼽지 않겠습니까? 월드컵, 그 다음에 뭐죠? 올림픽, 그 다음에 F1 꼽는 건데, 우리 실제로 한 5년, 6년 전에 그 다음에 전 세계 스포츠 선수 중 가장 돈을 많이 벌었던 사람은 타이거 우즈나 그 다음에 마이클 조던이 아니라 슈마허라는 친구였죠. 슈마허가 바로 우리 F1 그랑프리, 우리 한국에서 와서 요번에는 기권했어요. 근데 이제 나이도 많으시고 그런데 슈마허가 여러분 뭐가 되겠습니까? 세계에서 돈 제일 많이 벌던 그런 스포츠 플레이어죠. 이렇게 굉장히 유명한 게임인데 이것도 이제 많이 보셨겠지만 이게 한 번 열릴 때마다 우리가 최하 550억 적자를 보는 구조입니다. 구조는 이제 여러분 말씀드리려면 이제 복잡해져요. 왜냐하면 FI 뭐 경제권조, 주채권조 이걸 갖다 이제 그건 고정비예요. 그러니까 쉽게 나가면 요 940억이 연간 비용이에요. 한 번 열 때마다 비용인데 이건 고정비입니다. 그 다음에 연간 수익은 390억밖에 안 나옵니다. 근데 이게 풀 매진됐을 경우 여기가 좌석이 다 팔리면 390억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잘 되면 매번 550억밖에 적자를 안 보는 곳이에요. 깔끔하죠. 네. 근데 사실 이것 때문에 하는데 전남도에서 뭐라 그러냐. 하지만 부가적인 창출 효과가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실제로 2006년에 용역을 줘요. 그래서 용역을 주고 거기서 보고서는 맨날 뭐가 나옵니까? 매년 1,100억이 수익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죠. 그러나 실제로는 550억 적자니까 매년 뭐가 되느냐? 1,600억을 예상치를 그러니까 이게 이런 연구소를 없애야 되는 거죠, 기본적으로. 이게 얼마나 어이가 없는 곳입니까? 매년 우리가 이거 550억 주고 봐야 되나요? 물어보고 싶습니다. 이게 여러분, 이게 550억에 매년 경제적 창출 효과가 있다라고 믿습니까? 오케이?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 없을걸요. 자부심이 있겠죠. 우리도 F1을 개최했어. 그게 왜 그래서? 그래서 뭐? F2도 하지? F3, F4, F4가 낫다 차라리. F4 하면 뭐예요? F4. 어? 어? 드라마 팔아갖고 한류 열풍이라도 일으키지. 예, 여러분. 자, 어쨌든 여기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좀 본격적으로 가봅니다. 자, 우리 이전까지는 단체, 우리 광역을 봤어요. 그런데 우리가 기초가 광역할 때 질 사이즈가 아니죠. 음? 기초의 놀라운 화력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인경찰청. 아름다운 곳입니다. 1조가 투입됐습니다. 용인 인구가 상당히 많습니다. 용인시 인구가 얼마쯤 될 것 같아요? 90만 명쯤 됩니다. 그러니까 한 분이 100만 원 좀 넘게 투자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세금으로 3,500원 내고 외국인 1,500원 내고 차입금이 5,000억 됐어요. 근데 용인시가 뭐가 되느냐? 운영 주체가 누구냐면 용인경전철 주식회사입니다. 거기서 총 왜? 딱 만들고 났더니 7,700억을 갖다 배상하라는 법원 판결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용인시민 여러분은, 용인시 사시죠? 네. 우리 용인시민 여러분은 한 사람이 얼마? 90만 원씩 용인경찰철 회사에다 지급을 해야 됩니다. 선생님 주머니에서 90만 원을 빼다가 주는 거예요. 한 사람 앞에 90만 원이니까 가게로 치면 우리 친구네 집에서 360만 원을 용인경찰청 회사에다 주라고 법원이 판결을 내렸습니다. 오케이? 네. 360만 원이면 서울까지 택시로 <laughs> 출퇴근을 할 수 있을 거야, 아마. <laughs> 경찰철 없이. 그죠? 예. 택시로 출퇴근을 할 수 있을 거야. 네 명이니까. 예, 타고서 모범 불러서 출퇴근을 할 수 있는. 모범은요, 또 외부로 나갈 때 할증이 없습니다. 예. 또 밤에도 또 할증 요금이 없어요. 자, 어쨌든 이게 나온 거예요. 나 진짜 쓰러지겠습니다. 그래서 왜 쓰러지느냐? 하루에 원래 14만 명 이용 예상. 도대체 이건 도대체 누가 만드는 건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뭐 맞는 거 한번 못 보셨죠? 예. 무조건 하는 거지 뭐. 일단 하자 이거야. 아니, 이게 어디서 했는지 이거 다 찾아내갖고 다 조져야 됩니다. 다시는 못하게 해야죠, 이런 데는. 어? 뭐 실제는 3만 명이가 여러분 3만 명 이하로. 자, 여기 너무 화가 나니까 잠시 용인시민을 불러서 직접 인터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인시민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자, 용인시민 한 분 모셨습니다. 주소가?
용인시 기흥구.
귀여운 겁니다. 자, 우리
이 경전철에 대한 느낌과 소감을 간략하게 얘기해 주세요.
짜증나요.
자, 야, 그냥 짜증나. 정확한 표현입니다. 그냥 짜증나는 그냥을 갖다 좀 한 20, 30글자로 좀 늘려보세요.
정말 쓸데없는.
쓸데없는.
아니, 그래도 3만 명이나 이용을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용해 보셨어요?
아니요.
제기랄 뻑, 아, 제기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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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기랄. 자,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자, 우리 용인 시민의 말씀을 들어보셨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뭐가 되냐면요. 용인시에서 향후 30년간 최소 운임 수입의 90%를 보장해 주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연간 850억이 나가야 됩니다. 총 2조 5조 2.5천억에. 여러분, 이건 무슨 얘기냐면요. 용인시 1년 예산이 1조 3천억이에요. 거기에 850억이면 약 6%입니다. 우리 선생님이 세금을 100원 내잖아요. 그럼 거기서 6원씩 매년 주면 돼요. 이거를 세정이라고 펼쳤습니다. 용인 시민 여러분이 하신 일이에요. 누굴 원망하겠습니까? 자, 마지막으로는 제 생각에는 이런 앞에 4개의 사례를 정말 귀여운 사례로 만들어버리는 놀라운 곳을 한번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바로 강원도 태백시입니다. 바로 오투 리조트. 이 구름 속의 절경 아니겠습니까? 야, 대단합니다. 예, 저기서 근무하시는 분 지금 두 달째 월급을 못 받고 계세요. 가슴은 아프지만 어쨌든 보면 아름다운 곳. 우리 태백하면 떠오르는 거 뭐 있습니까? 정선 카지노 있죠? 예, 카지원의 제일 큰 하이원 리조트에 또 옆에다 짓는 그 대담함. 옆에다 짓는 그 대담함. 자, 그래서 여러분 이거 자, 뭐가 되느냐? 총공사비 3,236억. 이것도 대단한 사업입니다. 왜? 1년 예산이 2,700억입니다. 1년 예산을 뛰어넘는 규모로 건물을 짓겠다는 이런 놀라운 발상. 나는 진짜 우리 조상들이 이런 걸 배웠으면요, 우리 만리장성보다 더 큰 거 졌을 거예요, 지금. 지구 7대 불가사의를 뛰어넘는 작품들을 만들었을 텐데, 우리 선조들은 도대체 이 정신을, 우리 어디서 이 정신을 도대체 배운 걸까요? 우리 경복궁은 왜 이렇게 작을까요? 1년 예산을 갖다 뛰어넘게 지었으면 우리는 저 뭐야, 중국의 자금성보다 더 큰 걸 지을 수 있었을 텐데 속상해 죽겠습니다. 조상의 빛나로는 우리가 오늘날 되살려? 아, 되살려 모르겠어요. 자, 뭐하네. 아, 웃으면 안 되는데. 아, 매출보다 적자가 큰 회사가 어디 있어요? 아니, 그냥 말씀드려요. 매출보다 적자가 커요. 아이, 진짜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이게 오마이뉴스입니까? 아, 죄송해요, 오마이뉴스. <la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오마이뉴스에서 이거 하는 이유가 또 있어요. 네. <laughs> 오마이뉴스 화이팅! 자, 여러분, 뭐요? <laughs> 웃으면 안 되는데. 자, 여러분. 어쨌든.
오마이뉴스 직원분들은 급여는 체불 안 됐어요. 작아서 그렇지 워낙. 오마이뉴스 기자분들이 급여가 작아서 그렇지 체불은 안 됐어요. 듣고 화내지 마세요. <laughs> 어쨌든 매출보다 야, 이거는 진짜로 아, 뭐 이거 없어야 이거 있을 수가 매출이 173억 나는데 적자를 240억을 봅니다. 아니 매출보다 적자가 더 크네. 자, 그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뭐냐면 자, 근데 결국 이게 돼서 뭐가 되느냐. 태백시가 총 1588억의 지급보증 채무 부담을 지게 됐습니다. 여러분, 태백시 인구는요 놀랍게도 5만 명입니다. 태백 시민 여러분 한 분이요 300만 원씩 빚이 생기셨어요. 대신 여러분에게 대가가 있습니다. 저 절경을 보실 수 있어요. 언제든지 찾아만 가면 가까운 곳에서. 서울 사는 사람은 가야 되잖아, 저기까지. 근데 태백 시민 여러분은 그냥 앉아서 보실 수 있습니다. 단 1년에 300만 원을 빚으로 내셔야 됩니다. 이거를 행정이라고 했습니다. 더 이상 뭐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만은 이게 어디 여기뿐의 일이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런 뭐는 우리가 어디 뭐 하는 게 아니라 다시는 뭐 우리 어디라고 이게 이런 일이 없겠습니까? 서울시라고 뭐 없었겠었고 뭐 했겠습니까만은 하여튼 이런 놀라운 일들은 결국은 방법이 없는 거거든요. 이게 확장된 게 그리스고 스페인 아니겠습니까? 네, 제가 그래서 다음에는요, 스페인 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제가 다음 주에 어디 좀 멀리 좀 가서 한 보름 정도 제가 책을 하나 쓰러 가요. 그래서 책을 좀 쓰고 그동안은 이제 제가 못 하더라도 그거 끝내고 나면 제가 바로 우리 스페인 편, 이것이 국가적으로 이루어진 것이 정확히 스페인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스페인이요, 어느 정도, 여러분이 스페인에 대해서 모르시는데 4, 5년, 6년 중에 G7이 아니라 G8으로 가야 된다고 그랬던 것이 스페인입니다. G8 해야지 말도 안 된다. 왜 G7이냐. 스페인 껴야 된다. 떠오르는 용이었어요. 지금 추락하는데 날개가 없죠. 스페인이 왜 그렇게 망가졌는지 우리 지자체의 확대편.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확대돼서 서울이 됐고 이게 확대돼서 대한민국이 되면 그 다음은 누가 뭘 하든지 태백시 그 다음에 와서 시장이 뭐 왔어요. 뭐 할 수 있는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더 부도덕한 게 뭔가 같습니까? 이거 처음에 이 종잣돈 어디서 나왔겠습니까? 카지노. 카지노 허가해주면서 뭐라 그랬습니까? 태백이 왜 탄광에서 망한 게 아니라 탄광산업이 사양산업 되지 않습니까? 왜 태백에만 카지노 허용할 때 그 명분이 뭐였습니까? 거기 사람들의 복지를 해결하기 위해서 카지노 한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럼 그 돈은 뭐 해야 되겠습니까? 복지를 위해서 사용됐어야 되죠. 왜 O2 리조트가 건설됩니까? 왜 이 아름다운 절경을 보여줄 권리만 줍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새 책을 들고 왔습니다. 제목은 경제기사 바다에 빠져라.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책에 대해서 우리 경제 한번 제대로 한번 공부해 보자는 거예요. 자, 우리 경제학이라는 건 뭐가 되느냐? 이런 거 공부하지 말자라는 거죠. 오케이? 우리 앞에 지금 경제학 전공하시는 우리 학생 와 있지만 이건 뭔지도 모르잖아요. 그죠? 예. 우리 영어문학 전공하신 학생 와 있지만 이거 영어인지 스페인어인지도 모르시잖아요. 알긴 알아보죠? 자, 가봅니다. 이런 게 경제학이 아니라는 거죠. 이런 정말 그 형이상학적이고 그 정말 그 시골 광에나 쳐넣어야 될 경제학을 하지 말자라는 거죠. 그래봤자 이렇게 됩니다. 영국 여왕한테 이런 얘기밖에 못 들어요. 왜 이렇게 모르느냐? 여러분, 우리 경제학 왜 공부해야 됩니까? 경제학 공부하면 부자 되나요? 그럼 경제학자가 세계 제일 부자 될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건희 씨가 경제학 전공했나요? 아니죠. 상속학 전공한 것 같아요. 그런 거 전공 안 하셨어요. 그럼 뭐가 되느냐? 경제학을 잘 배운다고 돈을 버는 건 아니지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돈을 지킬 수는 있습니다. 이 시기 돈을 지켜야 됩니다, 여러분. 몇 년 전 제가 부동산 재테크 그렇게 열풍 불었습니다. 재테크, 재테크, 재테크. 재테크 왜 열풍 붑니까? 재테크 열풍 불었다는 얘기는 중산층이 자기의 본업으로 생계를 유지하기가 힘들어졌다는 얘기와 동의어입니다. 중산층이 붕괴돼가고 있다는 거와 동의어죠. 그리고 신문 광고에서는 러시앤캐시하고 보험 광고밖에 안 나옵니다. 중산층이 힘들어지고 빡빡해진다는 거죠. 그 결과 뭐였습니까? 가계부채 천조 시대입니다. 지금도 또 덤비실 겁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경제는요, 우리에게 돈을 벌게 해주지 못하더라도 우리의 돈을 지킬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세상에 돌아가는 원리를 알 수 있게 합니다. 세상에 돌아가는 원리를 모른다면요, 결국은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당하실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알아서 지킵시다. 자, 그러면 제일 좋은 경제학 교과서는 뭐냐? 저는 여러분 당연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바로 일간지의 경제면입니다. 일간지의 경제면 나오는 매일 배달되는 경제 교과서이고요. 매일 숙제를 주고 매일 새로운 수많은 인력이 투여돼서 매일같이 신문기사를 만들어냅니다. 그 이상 가는 여러분 경제학 교과서가 어디겠습니까? 하지만 치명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용어가 어렵고요. 그리고 경제현상은 총체적으로 복잡합니다. 그러나 경제기사는 단편적으로 서술을 하죠. 마지막으로 너무나 많은 거짓말들이 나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지만 우리 경제신문 기사 모든 광고가 기본적으로 부동산 광고입니다. 그 영향에서 어떻게 자유로울 수 있겠습니까? 거짓말을 벗기고 복잡한 현상을 가볍게 풀어내고 단순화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어려운 경제 용어까지 잡아내셔야 됩니다. 어떻게 할 수 있냐고요? 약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경제 바다에 풍덩 빠지셔가지고 경제 용어 잡아내시고 복잡한 경제 현상을 단층적으로 뚫어내시는 CT 촬영기와 같은 힘을 가지시면서 거짓말을 잡아냅시다. 우리 알아내서 당하지 말고 재산을 지킵시다. 함께 갑시다. 감사합니다.